힘들어요. 이거 생각 끝 이렇게 이해했어요?
아니. 자, 안녕하세요, 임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에 사는 라오스 여자 권길입니다.
아, 여기 들어갔다. 씨. 잠깐 꽃 하나 꼽아, 이거. 머리. 어디?
그건 이거 아니야, 오빠.
어, 빼. 아, 안녕하세요, 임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에 사는 라오스 권길입니다.
아, 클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음, 좀 특별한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어, 제가 라오스 처갓집에 어, 방문했을 때 어, 컨킷의 친구들이 한국 남자를 소개받고 싶다고 했고, 그리고 그 친구의 어머니께서도 어, 한국 남자를 소개시켜 달라고 몇 번이나 얘기하셔가지고 어, 제가 오케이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에 관련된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나서 어, 친구들을 소개시켜 달라는 구독자분들의 댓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남녀를 소개시켜 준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만약 잘 되면 다행이지만 안 되면 그 화살이 저에게 고스란히 꽂히고 차후 구설수에 오를 수 있는 문제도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사자 간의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제가 내뱉은 말이니 안 할 수는 없고 하자니 부담스러울 것 같고, 어, 그래서 시간을 두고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음, 묘책을 하나 찾았는데요. 먼저 신뢰할 수 있는 구독자분들이 일 분짜리 프로필 영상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어, 그것을 컨킷 친구에게 어, 보내서 어, 대화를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저희가 화상통화를 한번 체험해 드리는 자리를 어, 만들어 드릴까 합니다. 체험입니다. 체험. 어, 어차피 외국분이기 때문에 언어 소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음, 컨킷과 제가 어, 통역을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진정성을 알기 위해서 전 과정을 유튜브에 업로드해서 구독자님들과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아, 물론 구독자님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 드릴 거고요. 아, 이 부분에 동의를 하시면 일 분 프로필 영상을 어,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어, 구독자님들에 대한 신상 정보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어, 지인 소개를 해드리기가 상당히 부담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음, 구독자님들에게 그 신상 정보를 저에게 보내주세요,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고, 어, 그리고 그렇게 내키지도 않습니다. 그런 방법으로는. 어, 그래서 제가 이런 방법을 어, 생각했고요. 정말 부담 없이 어, 외국 여성과 대화 체험을 한번 해본다는 생각 마시고 어, 진행을 하면 큰 부담이 없을 것 같고, 혹 잘 안 되더라도 좋은 체험 한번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구독자분들과 컨키 친구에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어, 정말 나는 국제결혼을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은 어, 국제결혼 회사에 의뢰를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합법적이고 정직한 그런 국제결혼 회사를 잘 선택하시면 어, 지인 소개로 어, 만남을 하는 것보다는 안정성이 있고 어, 시간 낭비, 감정 낭비, 금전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지인 소개도 금전 부분이 많이 들어가는 것을 어, 저는 주위에서 많이 봤습니다. 어, 여하튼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차후 그 댓글에 관련 문의가 많이 있으면 어, 따로 제가 한번 영상을 어, 제작해서 업로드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당부의 말씀을 드릴 거는 어, 저는 국제결혼 중개회사도 아니고 그리고 중매쟁이도 아닙니다. 제가 이런 방법으로 영상을 한 편 만들어 보려는 것은 그 외국 여성에 대한 거리감을 좁히고 잘못된 시선과 편견을 줄여서 어, 올바른 국제결혼관을 어, 전달하고자 하는 그 저의 작은 첫걸음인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절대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컨텐츠가 아닌 것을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이 영상이 업로드 돼서 어, 어, 우리 존경하는 어, 구독자님들 댓글에 이건 아닌 것 같다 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어, 전면 취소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도 삭제하겠습니다. 반대로 만약 어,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면 음, 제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분 프로필 영상 보내, 보내실 곳은, 어, 제 유튜브, 어, 홈페이지 정보란에 보면, 어, 에스엔에스든 메일이든, 어, 거기 있습니다. 거기서 확인하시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임관장의 멋진 인생과, 어, 한국에 사는 라오스 여자 채널을 너무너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셔가지고, 어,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아, 앞으로도 실망시켜 드리지 않는, 어, 영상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구독, 어, 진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라오스 여자 만약에 통화 한 번, 만약에 한 번 아니요. 한 번, 어, 저보다 다른 사람 외국 만나요. 한 번 통화 이거 마음 안 들어요. 그리고 끝 아니야. 어, 한 번, 두 번, 세 번 괜찮아요. 만약에 아, 통화 그리고 마음 안 들어요. 말 괜찮아요. 왜? 아, 라오스 사람 한국 몰라요. 그리고 한국 사람 라오스어 몰라요. 그리고 이야기 같이 답답해요. 그리고 아, 힘들어요. 그리고 생각 끝 이렇게 이해했어요.
아니?
<laughs>